오늘 본 의원은 도민의 건강과 안전을 위한 석면 포함 건축물의 철거 지원 확대, 그리고 도내 소상공인들의 금융 지원을 담당하는 경남신용보증재단의 운영 건전성 확보에 대해 질의하고자 합니다. 먼저 석면이 포함된 건축물 철거 지원 확대 관련해 질문하겠습니다. 현재 경남도 내에는 석면이 포함된 건축물이 어느 정도 있는지 파악하고 있습니까?
석면안전관리법에 따른 석면 건축물 관리 대상은 천이백십삼 개소이며 슬레이트 건축물의 경우 도내 십사만 천칠백칠십사 동이 있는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경남도에서 추진하고 있는 슬레이트 처리 및 개량 지원 사업의 추진 방향에 대해 설명 부탁드립니다.
현재 슬레이트 외 석면 건축물은 지원 근거가 없고 석면 건축물 철거 지원에 많은 예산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되어 별도 지원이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경남도에서 슬레이트 지붕 외에 석면 자재에 대한 철거 지원의 필요성을 공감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근본적인 해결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지난 행정사무감사 때 의원님이 석면 건축물에 대한 지원이 필요하다는 말씀 이후에도 소환 중앙부처 건의공문 발송, 직접 환경부 방문을 통해서 석면 건축물 철거를 위한 법 개정, 국비 지원 건의 등 환경부 설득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감사가 끝나고 나서 이천이십오 년도 당초 예산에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예산이 조금, 어, 측정이 될 거라고 말씀하시더니 그 뭐 예산이 수-, 북에 올라갔습니까?
어, 여기에 대해서 최선의 노력을 하고 있고, 그렇지 않다면 좀 우선적으로 샘플, 샘플적으로 좀 추진할 수 있도록 내년도 추경이라도 반영해서 선제적으로 좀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을 찾겠습니다.
앞으로 경남도가 이를 위해 노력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시도 단위에서 같이 좀 대응할 수 있는 방안을 찾는 방안하고, 또 지사님께서도 수시로 또 브이아이피라든지 중앙부처 관계 장관들 만날 기회가 많기 때문에 그 기회를 통해서도 좀 건의할 수 있는 방안을 찾, 찾겠습니다.
예, 다음은 신용보증재단 운영 건전성 확보에 대하여 질문드리겠습니다. 경남도는 재단의 대변제율을 낮추기 위해 어떠한 조치를 취하고 있으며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구체적인 대책을 마련하였습니까?
먼저 보증사고 사전 예방과 리스크 관리 강화를 위해서 조직 개편을 단행을 했습니다. 또한 사고 정상화 티에프팀 신설 등 어, 조기 대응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그리고 재정 건전성 강화를 위해서 출연금 확보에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어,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대로 어, 앞으로도 리스크 관리 체계를 더욱 고도화하고 출연금도 지속 확대해서 재단의 재정 건전성 강화에 더욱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십일월 십일일 행정사무감사에서 재단은 이러한 심사 과정의 불투명성, 감면율 차등 적용 등 개선하기 위해 방안으로 음, 예, 방안을 마련하고 있다고 답변이 있었습니다. 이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재단에서 보증을 할 경우 이제 그 적용되는 심사 기준은 어, 재단 전국 재단에서 공통으로 사용되는 소상공인 신용평가 시스템을 통해서 객관적으로 결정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별도로 받는 서류 중에서 일부 놓치는 경우가 발생을 했습니다. 어, 이에 재단에서는 어, 향후 심사 시 더 면밀히 살펴서 투명성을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 채권 감면율 차등 적용에 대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의원님께서 아시는 대로 채권 감면율은 어, 우리 채권 감면 규정과 그리고 감면율 산출 기준에 따라서 그 채무 감면 범위를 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향후 채권 회수율 제고를 위해서 최대 감면율 이내에서 회수액을 최대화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어, 그리고 또한 개선 가능한 부분이 있는지 면밀히 살펴보고 제도적으로 보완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도 질문 드린 바와 마찬가지로 경제통상국에서 책임과 권한이 범위에 대해서 질문 드렸는데 인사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경영행정 부분은 기본재산에 대한 부분, 출연금의 확보에 대한 부분이고요. 그리고 인사행정에 대한 부분은 우리 임직원을 채용할 경우에 사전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사급 차장급 이상이 오십 퍼센트라고 생각하면 과연 인사조직이 맞다고 생각합니까? 이런 인사조직 체계를 가지고 경영을 한다? 그리고 비영리 법인이다? 막 써도 된다 이 말씀인가요? 도민들이 보고 있습니다. 이게 과연 현실성 있는 인사행정 체계가 맞는지 질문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 의원님께서 많이 지적을 해주시는 부분 저도 이렇게 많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조직에 대한 부분은 심도 있게 검토를 하고 있고 또 수요조사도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충분히 그 지금 조직에 대한 개선 방안을 마련할 때 어, 고려해서 심도 있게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경남도는 재단이 그 역할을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감독과 지원을 아끼지 않아야 함은 당부드립니다. 본 의원이 앞서 석면이 포함된 건축물 철거 지원을 확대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지사님의 고견을 듣고 싶습니다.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도민들, 국민들 건강을 위해서 석면이 포함된 건축물에 대해서 근본적인 해결책이 마련돼야 된다는 우리 박해영 의원님 생각에 저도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뭐 앞으로 어, 저희들이 단기적으로 해야 될 것은 아까 우리 담당 국장 질문 답변 과정에서 어, 정부가 안 하더라도 뭐 도 차원에서 한번 시범 사업을 에, 하는 것도 좋지 않느냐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셨는데 뭐 그 부분도 저희들이 검토하겠습니다. 자, 저소득층이나 또 어떻게 보면 어, 건축물 중에서도 어, 도민 건강에 위해가 직접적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건축물 정도가 어느 정도 어, 입지하고 있는지 소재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그 조사를 통해서 시급한 부분은 뭐 정부의 지원이 없더라도 도가 장기적인 계획을 세워서 추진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신용보증재단의 앞으로 경영 정상화 또는 더 나아, 아, 나은 경영을 위해서 지사님 하실 말씀이 있으시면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제가 도지사로 취임하고 나서 그 도 출자 출연 기간에 구조조정이라든지 조직 개편이라든지 또 각종 규정에 의한 어, 행정을 하도록 규정을 엄격하게 정비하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우리 국장하고 질의 답변 과정에서 직원들 보수 문제나 그 내부의 에, 그, 어, 직급의 그 비율 문제, 전체 조직에서 차지하는 관리자의 비율 문제라든지 이런 것은 저희들 한 번 더 점검을 해서 불합리한 점이 있다고 하면 개선을 하고 대의 변제율을 에, 낮추도록 엄격하게 도가 지도 감독을 하겠습니다.